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담은 질그릇이 신자의 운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체, 질그릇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이 질그릇에 담긴 하나님의 영광에 방점을 둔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육신이 아무리 예쁘고 멋있어도 그것은 육신일 뿐이에요. 삭아지고 후패하고 흩어져가는 그런 운명일 뿐입니다. 아무도 거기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하지만 그러한 흩어져가는 이 육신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담겨 있다. 예수님을 아는 그 믿음이 있다. 그 믿음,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그것이 우리 안에 담겨 있는 것이 얼마나 고귀한지 모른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질그릇 같은 육체 안에 고귀한 영광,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또 그 진리를 깨달아서 아, 이 하나님의 영광을 담은 그릇으로서 살아가기를 바라고 영광을 품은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은 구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모든 종교에는 그 나름의 구원에 대한 사상이 있어요. 물론 기독교가 목사니까, 기독교의 목사니까 이 기독교의 말만 할 뿐이지 다른 종교가 이렇다 저렇다 말씀을 드릴 필요는 없겠지만 세상의 많은 종교들은 그 나름의 구원에 대한 사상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구원에 대한 사상이 없으면 종교를 왜 믿겠습니까? 그런 것이 없죠. 모든 종교는 그 나름의 구원의 사상과 교리, 그리고 뭐 우리의 성경처럼 정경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뭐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들과 기독교의 결정적인 차이가, 근본적인 차이가 무엇이냐? 그것을 한 단어로 압축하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메시아이시며 예수님이 구원 그 자체이다라는 것이 바로 세상에 있는 많은 종교들과 차이점이라는 것이죠. 세상에서는, 세상에서는 인간을 신으로 믿지 않습니다. 인간을 신으로 믿, 신은 신이고 인간은 인간이다라고 구분 지어 놓고 있지, 인간을 신으로 믿지 않아요. 그리고 인간으로 오신 그 분을 신이라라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아, 그는 인간이었을 뿐이지 않느냐. 아, 그래서 그 예수님에 대해서 풀어낸 것이 복음이에요. 복음이에요.
마가복음의 시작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간결하지만 더 이상 설명할 필요 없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복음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의 시작이자 복음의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누가 보내셨냐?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과 한 분이셔서 그와 함께 있다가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예수님이 세상에 있는 많은 종교들과는 우리 기독교가 구분되는 결정적인 차이라는 것이죠. 세상에 있는 많은 종교들, 물론 종교를 믿지 않는 무신론자도 있습니다. 나는 종교가 없다고 생각해. 신 그런 거 없어. 이렇게 믿는 사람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무신론자도 나름의 신자야. 자신은 무신론을 믿기 때문에 나름의 신자라는 것이죠. 사람은 신을 믿지 않는다라고 하지만 그건 그 사람이 그런 상황에 없기 때문일 뿐이고, 자신이 신을 믿지 않는 것은 신을 믿지 않는 것은 신을 믿지 않는 믿음을 또 믿는 거예요. 믿지 않는 믿음을. 음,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는 이 예수님이 복음 그 자체이고 구원으로 연결되어져 있는 이 교리 때문에 세상에 있는 다른 종교들과는 완전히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것이죠. 근본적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셔서 보내시기로 하시고, 또 그 예수님이 중간중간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실 것임을 가르쳐 주신 이후에 실제적으로 이천 년 전에 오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그것이 바로 성경이에요. 성경이. 성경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나님이 뱀을 저주하는 그 말씀인데 뱀에게는 저주의 말씀이 되겠지만 우리에게는 복음의 시작이다라고 해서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아, 하나님이 죄 많은, 죄 지은 아담과 하와를 시작한 전 인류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겠구나라고 말씀하신 부분이라 그래서 이것을 원시복음, 원복음이라 그래요. 처음 이렇게 나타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이 범죄하였을 때부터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기로 마음먹으셨어요. 그래서 언젠가는 이 죄로 물들고 오염된 많은 인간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힘쓰겠다고 하나님께서 작정하셨어요. 작정하셨어요. 그리고 언젠가는, 언젠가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세상의 모든 죄를 사하게 하시는 그 구속, 구속 대신 죄를 갚으시는 일들을 계획하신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에서 믿는 교리들을 잘 보면 이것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진리를 안 믿다가도, 안 믿다가도 한꺼번에 진리가 확 깨쳐질 때가 있어요. 뭐냐면 그 이전까지는, 아, 예수님 믿기 전까지는 막 허무맹랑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나랑 무슨 상관이 있냐. 심지어는 제가 어렸을 때는 교회 다니라는 얘기를 하면 그거 뭐 외국 종교를 왜 믿냐고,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들이 믿는 그런 기독교랑 뭐 물론 지식이 없으니까 당연히 그런 말씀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유대 종교 아니냐, 우리나라 사람들이 단군을 믿어야지 왜 유대 종교를 믿냐, 막 그런 이야기도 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랬었는데, 기독교를 안 믿을 때는 그 진리가 무엇인지 허무맹랑해요. 허무맹랑해요. 그리고 깨닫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게 말로 다 설명되는 부분이 이 논리적으로 교리가 이렇습니다 하고 설명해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알기가 쉽지 않고, 그런데 어느 순간, 어느 순간 자신의 삶의 체험과 더불어서 아, 이게 이런 것이구나라고 생각되는 그 순간에 기독교의 교리가 한꺼번에 마치 흩어져 있는 진주가 한, 한 실에 쫙 꿰어지는 듯한 그런 일이 있어요. 그동, 그 전까지는 내가 왜 이랬는지 도대체 모르다가 어떤 한순간에 아, 이게 그걸 얘기를 하는 거구나. 그리고 그 일이 나에게 일어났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인간이 죄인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죄인인 인간을 사랑하셨다. 그리고 그 죄인이 구원 얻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대속, 대신 죄를 갚아주는 일이 있지 않고는 이런 일을 구원받을 수가 없구나. 근데 예수님이 오셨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의 공생애 동안 자신이 메시아이신 것을 알리시고 마지막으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셔가지고 내가 죽어야 할 그 죄를 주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져주셨구나. 그리고 이제는 누구든지 그 은혜, 주님이 나를 위해 죽어주셨구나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구나. 그것을 한꺼번에 실처럼 쫙 깨어져요. 쫙 깨어져요. 그게 바로 구원의 은혜가 우리한테 이렇게 선명하게 다가오는 것이라는 것이죠.
인생은 죄를, 에, 죄를 싣고 절벽으로, 어, 절벽으로 향해 가는 폭주기관차와도 같습니다. 인생 전체, 모든 전 인류, 온 우주가 이러할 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한 인생도 그러한 거예요. 죄를, 이 폭주기관차가 죄를 달리면 달릴수록 죄를 더욱더 더욱더 많이 실어서, 저는 세상에서 만약 제일, 어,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사람이 누군가, 그런 세상에서 있는 인간 중에, 세상에서 인간, 인간 중에 제일 기뻐하실 만한 사람이 누구인가? 저는 당연히 어린 아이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린 아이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뭐 지도정이 있겠지만 저는 어린 아이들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 중세의 이야기들을 보면 어린아이들은 항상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통한다, 뭐 그런 글이 적혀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런 어떤 신화적인 일이긴 하지만 저는 많은 사람들 중에 세상에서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실 만한 사람이 누구인가? 어린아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순수하고 순진한 그것들이 그 어린아이들 안에 쫙 감겨 있어요. 어린아이들을 보십시오. 어린아이들. 어린아이들. 저희도 아이를 둘이나 출산해가지고 키워봤지만 정말 아, 천사는 정말 이런 모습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문득문득 있습니다. 근데 그 아이들이 이제 좀 자라면, 그 아이들이 자라는데 언제부터 미워지느냐면 이 무언가 인식을 할 때부터 이게, 이게 호불호가 생기면서 자기 주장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큰 아이를 한 번은 씻기다가 얼마나 고집을 피우는데, 그때는 둘째 아이를 임신하고 큰 아이를 제가 씻기는데 성질나서 애를 한번 집어 던질 뻔한 적이 있어요. 아직도 기억이 나요. 너무 막 그날따라 컨디션이 안 좋았는지 막. 근데 그래도 그래도 아이들이 세상이 제일 예쁠 뿐만 아니라 그러면서 자라면서 이게 그 천사가 <laughs> 자꾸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천사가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중이 정도 되면, 중이 정도 되면 거의 요즘은 병자 취급하잖아요. 병. 중이병이라 그래요. 중이병이라. 병자가 되는 거예요. 병자. 그런데 중이도 그래도 괜찮아. 인생의, 인생의 노년기쯤 하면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아갔던 삶보다 폭주기관차처럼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살다가 절벽이 저 앞에 있는데 저기를 막 떨어지는 것도 모르고 달려가는 폭주기관차와도 같은 것이 죄를 짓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운명이고 전 인류, 구원받지 못한 전 인류의 운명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 말이, 여러분, 이 말이 진실로 믿어지십니까? 저는 한동안도 안 믿어졌어요. 이게 왜 예수를 믿게 하고 주님을 알게 해서 아, 그 이래라 저래라 하시는지 모르겠다고. 하, 교회 안 다녔으면 자유롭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해도 살아도 되는 인생인데 왜 뭐 교회 오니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라, 뭐 내라는 건 많고 하라는 것도 많고 하지 말라는 것도 많고 제대로 못 사는 것 같은 그런 생각들이 들고, 또 더불어서 그러한 모든 게 다 속박이고 나를 억압하고 자유를 침해하고 이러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 한동안 그랬어요. 한동안 그랬어요. 전 신학교를 다닐 때도 그러한 고민에 점점 휩싸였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예수를, 가족 전체가 예수를 이렇게 어, 개종한 스타일이 그런 어, 저기 배경을 갖고 있어가지고 아, 너무 힘든 거예요. 힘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느 순간 깨우쳐져요. 제가 아, 그게 구속이 아니라 우리를 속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참 자유 안에서 바르게 살아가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아주 뒤늦게 깨달았어요. 아주 뒤늦게. 예수님 만나면서 아, 진짜 인생이 이러하구나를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는 종교라기보다는 종교라 본회퍼라는 신학자가 말한 것처럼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 예수님을 경험하셨습니까? 경험하지 않으셨다면 크게 상심하시면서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를 스스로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독교, 우리가 믿는 종교는 예수를 빼놓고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빠진 기독교를 아무리 믿어도 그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어떻게 구원을 받겠습니까? 예수를 그는 안 만났는데, 예수를 경험하지 못했는데, 예수를 마음으로 그의 속죄와 대속을 은혜로 받지 못했는데 그는 아직 복음의, 복음의 비취임을 받은, 복음을 들은 사람이 아니에요. 복된 소식을 들었으나 믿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말하는 구원, 구원은 성경에서 자주 구속이라고 쓰여지는 일이 적었습니다. 성경에서 나를 구원해 주소서라고 나와 있는 그 구절들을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면 그 상황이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어려운 상황에서 나를 구해달라는 것이 이 구원이었어요.
위기에서 내가 도움을 받고 싶다는 것이 구원이었어요. 내가 헤쳐나가지 못하는 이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게 해달라는 것이 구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이후에, 이후에 이 구원이라는 말이 흔히 이제 비슷한 말이지만 우리가 쓰는 구속으로 의미가 전환되었어요. 뭐, 뭐, 그 말이 뭐냐? 성경에서, 성경에서 구원해 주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라는 것은 우리가 죄 많은 인생이니까 이 죄 많은 인생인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죄에서 건져 주십시오라고 단어로 쓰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쓰이지 않았다. 어떤 단어로 쓰였느냐? 나는 지금 아주 절박한 위기 상황에 있습니다. 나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빠져 있습니다. 나는 피할 수 없는 어떤 위험에 지금 어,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근데 내가 어, 신이신 하나님께 구하니 이 어려움을 건져내어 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구원이라는 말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이후에 그 구원은 이 구원이 작은 의미로서의 구원이 아니라 구속이라는 단어로 이제는 같이 쓰이게 된 것이라는 것이죠. 돈이 없는 사람은 돈을 버는 것이 구원이에요. 돈을, 돈이 없어서 너무 죽을 것 같은 사람은 돈을 얻는 것이 구원이에요. 병에 걸린 사람은 병이 고쳐지는 것이 구원이죠. 자유롭게 인생을 살지 못하는 것은 자유를 얻는 것이 구원입니다. 자신이 하지 못하고 어, 자신이 얻을 수 없는 것들로 인하여서, 아니면 자신이 피할 수 없는 것들로 인하여서 너무 간절히 무언가를 찾는 것이 신을 찾는 모습이고, 그 신을 만나서 그 문제가 해결된 것이 구원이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그 구원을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우리의 생명, 온전한 우리의 생명이 구원받는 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구원이라는 것이죠. 오늘도 보면, 오늘도 보면 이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복음이, 복음의 시작이 누구라 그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시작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왜 부끄러워하겠습니까? 야, 얼마나 못난 신이길래 세상에 신이 임재했는데 사람이 그를 신으로 인정하지 않아. 그는 근데 심지어 그는 그는 자신의 민족들에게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는 일을 당해. 그런 병신 같은 신이 어딨냐? 세상에 그런 바보 같은 신이 어딨냐? 신은 자신이 신인 것을 분명하게 보여줘야지. 히어로는 자신이 히어로인 것을 분명하게 알려줘야지. 근데 그가 사람도 살리고 물 위도 걸어가고 심지어는 자연도 그의 명령에 순종하는데 결국 보니까 십자가에 달려서 죽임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자신이 섬기는 자신의 백성들한테 그 일을 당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일을 믿으라면 누가 믿겠습니까? 누가 믿겠습니까? 믿기가 어렵죠. 믿기가 어렵죠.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된다는 그 교리가 믿어지지 않고 거부되는 그 마음과 똑같은 거예요. 아, 왜 그렇게 살아야 돼? 주님을 믿으면 손해보고 살아야 된다. 아, 왜 그렇게 살아야 돼? 우리만 손해보고 살, 우리 바본 줄 알아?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줘야지. 맨날 손해보고 부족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 살고 막 떵떵거리고 살아가야 교회를 다닐 거 아니냐고 그런 이야기나 하고 똑같은 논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신이 왔는데 그 신이 죽었어요. 근데 그 신을 믿읍시다 라고 이야기하자니 누가 믿겠냐. 지금도 우리가 생각할 때 방금 제가 했던 말이 이해가 안 되는 것처럼 고대의 로마 시대에 많은 신들이 있고 신들은 인간을 풍요롭게 도와주기 때문에 그 신들에게 구원을 필요할 때마다 도움을 요청하는 그러한 종교적인 사상이 평만한 그때에 로마에 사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라고 이야기하면 예수님이 얼마나 초라하겠습니까? 우리는 초라한 신을 믿는 거예요. 우리는 나약한 신을 믿는 거예요. 우리는 힘이 없는 신을 믿는 거예요. 우리는 핍박받아도 그 핍박이 어, 달갑게 여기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세상의 신들은 그걸 요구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복음이 부끄럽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부끄럽죠. 예수 믿는다는 것이 부끄러운 거예요. 예수 믿는. 그런데 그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복음이야말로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나님의 다이나마이트라는, 하나님의 파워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힘이 없고 나약한 교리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능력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서야라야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진리가 있기 때문에. 아, 예수 믿으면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구나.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고 손해보고 어, 나약하고 힘이 없는 것지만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먼저는 유대인이게요. 그리고 헬라인이고, 그리고 헬라인 이후에 예수님을 알지도 못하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는 주님을 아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이러한 기독교입니다.
바울은 한때 유대 종교, 유대교에 잘 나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는 자신의 열심으로, 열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았던 사람이었는데 그가 예수님을 만날 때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까놓고 이야기하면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들였던 것이지 예수님을 핍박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잡아 가두고 하는 모든 일들이 예수 그리스도 나 자신을 핍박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이 바울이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그리고 그가 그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삶 전체가 완전히 바뀌었죠. 여러분, 우리가 믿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옳으심이 나타나요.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요. 이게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이야기하는데 이 하나님의 의라는 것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의로우심하고는 뜻이 너무 달라서 설명이 좀 필요하지만 여러 가지가 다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뭐냐면 하나님의 옳으심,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경륜, 이거 다 여기 뜻의 하나가. 이 하나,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 얻는 것은 이것이 하나님의 의, 의가 나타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셨다. 여러분, 그 누구도 자신의 힘으로 스스로 자기가 죄인인 것을 깨달을 수 없어요. 인간은 이 딜레마에서 절대 헤어나올 수 없어요. 이 오류에서 빠져나올 수 없어요. 사람은 그래서 교회에서 자꾸 복음을 전할 때마다 사람들이 싫어하는 이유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라고 말하는 그 말 안에 당신은 멸망받을 운명에 처해 있는 죄인입니다라는 전제를 깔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라고 말하면 기분이 나쁜 거예요. 예수님 믿고 잘 사세요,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 믿고 복 받으세요, 그게 아니에요. 물론 최종적인 복이긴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것은 자, 당신이 구원받지 않으면 정말 큰일 날 만한 죄인인 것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구원받아야 되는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다 기분이 나쁜 거예요. 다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인간은 스스로 이렇게 죄, 자기 스스로 자기가 죄인인 것도 알 수 없고 스스로 죄에서 벗어날 수도 없는데 믿음으로만, 하나님이 믿음으로만 이 모든 죄를 깨닫고 자신의 죄에서 믿음으로 탈출할 수 있도록 이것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를 자기가 구원하려고 살아가요. 그러니까 신을 믿는 그 믿음에도 사람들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그런 이야기를 자주 하죠. 틀린 말은 아니지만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신의 도움도 받지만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돈을 어려서 못 벌었으면 돈을 진짜 실컷 벌어벌었을 거야. 권력이 없어가지고 그 권력 때문에 정말 짓이겨진 일들을 만나보면 내가 정말 높은 사람이 되어서 이 억울하고 분통 터지는 일들을 정말 싹 다 한번 세상을 갈아엎어 볼 거야. 그 마음을 갖고 사는 거야. 그리고 그리고 내가 내가 세상을 살면서 없어서 못 얻어서 할 수 없어서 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었으면 내가 힘쓰고 노력해가지고 모든 것을 내가 할 거야 라고 스스로 이것이 나 자신을 구원하는 일이다 라고 스스로를 구원하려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은연중에도 우리 마음속에 그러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마음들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인간은 그 어떤 구원도 구원도 스스로 이룰 수가 없어요. 참된 구속을 이룰 수가 없어요. 물론 돈 없는 사람이 열심히 하면 돈 벌 수 있죠. 돈 벌, 열심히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힘이 없었던 사람은 힘을 키워야 돼요. 그걸 뭐라 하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그것이 최종적인 구원, 구속에 이룰 수 없다는 것 스스로 인정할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구원, 구원, 구원하는 것은 우리가 세상을 다 살고 죽으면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내가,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으로 지금 내가 천국에 가는 그 길의 노중에 있는 것인지 아니면 나는 폭주기관차처럼 절벽으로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인지를 스스로 거기서 구분되어지는 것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참된 구원이라는 거죠. 그래서 구원은 지금 받는 거예요. 지금 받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삶을 살아가는 동안 이 구원의 은혜와 구속의 사건들을 깊이 상고하셔서 나의 죄와 내가 회개하지 못했던 나의 그 옛사람이 나를 끌어들이는 일에서 벗어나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왜 죽어주셨고 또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시지 않는 세상은 어떠한지를 분명히 깨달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 백성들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그것이 복음이 우리 귀에 들려 우리가 복음 안에서 살아가는 중요한 시금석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그 예수 참되신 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아서 살아가시기를, 그러한 거룩한 빛 불꽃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